안녕하세요.
네. 오늘 콘서트 들어가기 전에 짧게 게임 하나 준비했는데, 네.
게임.
지금 콘서트에 오신 관객분들이 밖에서 대기 중이세요. 관객분들이 현장에서 지어주시는 이원의 이행시를 들으시고 김연아 선수께서는 몰래 대기실에서 듣고 계시다가 마음에 드는 이행시를 뽑아서 영상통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관객분들은 전화가 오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고 있습니다.
예, 가득이요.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쁘시죠?
네.
네, 오늘 여기 어딘가요?
고려대 화정체육관.
뭐하러 오셨어요, 여기?
네? 콘서트 보러.
어.
너무너무 멋진 가수들도 많이 온다고 그래서 다 인천에서 빨리빨리 왔습니다.
우리 아들 이야기를 듣고 이연아 나온다고 그래서 이연아 보고 싶어서 왔어요.
김연아.
김연아, 참 김연아.
저희가 오늘 한글날 맞이해서 이벤트로 이원 이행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이리 오너라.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연아 누나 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가을 날씨에.
어, 좋습니다.
야해도 되나요? 이 여자, 저 여자, 다 이 여자, 저 여자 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가
원!
원숭이띠입니다.
어, 원숭이띠. 자, 과연 전화가 올지? 오, 사, 삼, 이. 오, 전화 왔어요. 어, 전화 왔어요. 받으시면 돼요.
오, 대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체육교과 후배예요.
아, 진짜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대기실에 계신 거예요? 아, 내려가고 싶다.
제가 소치 올림픽도 갔다 왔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랑스럽고 항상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즐겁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행시 지으신 것처럼. 감사합니다. 무대에서 뵐게요.
E
Out of nowhere and into my life, you walked in and you opened my eyes.